박수 소리가 작은가 봅니다. 안 나옵니다. 더 큰 박수, 함성! 나옵니다, 나옵니다. 박수, 박수! 우리 아이 이름 크게 한번 불러주세요. 얘들아, 얘들아, 긴장 풀어, 긴장 풀어. 많이 놀랬지? 아저씨도 놀랬어. <laughs> 자, 공연이 시작하면 그때부터 부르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그러면 공연에 집중을 하지 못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준비! 할머니 아까 봤다, 아까 봤다, 할머니 아까 봤다. 봤다, 봤다. 네, 행사 마치고 뭘 마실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음악 가겠습니다. 멋진 동작이 나오면 많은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부채 놓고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자, 좌양자 왼쪽으로 보고 그 선두주자였던 부채춤입니다. 부채춤. 너무나 예쁜 한복을 입고 알록달록한 부채를 들고 예쁜 선, 고운 선을 만들어내는 부채춤 무대가 되겠습니다.
시원함을 주는 부채가 아니라 희망의 물결, 행복의 물결을 만드는 예쁜 부채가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쁘면 아직 촬영 전이잖아요. 촬영 전에 너무 이쁘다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고와, 너무 고와. 화려하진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심이 담긴 무대라는 거 생각해 주시고요. 아름다운 동작 나오면 예쁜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음악 가겠습니다. 우리 햇살 일반 친구들입니다. 소리 한번 지르고 시작하지요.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남자는 달빛을
나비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예쁜 물결이 생겼습니다.
강물빛 소리 산낙엽 소리 천지 사방이
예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즐겁지 않은가. 바람꽃 소리 들푸젓는 소리 아픈 청춘도 고르니 마음 즐겁지 않은가.
예쁜 꽃이 피었습니다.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이냐.
아름다운 소용돌이가 일고 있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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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 번 더 갑니다. 작은 고사리 손이지만 큰 물결을 만들고 있는 우리 친구들입니다. 햇살일반 친구들입니다. 박수와 함성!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햇살일반 친구들이었습니다. 와.
너무 웃긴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왜 마지막에.
예. 다음 무대는 다시 불러보는 막내둥이들의 무대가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계단 내려갈 때 다치지 않도록 부모님들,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맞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잘하죠? 너무 멋있죠?
떨어져 있던 병설과 단설이 모여서 하나의 큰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삼천포 유치원이라는 큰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이 덩어리가 계속 이어지려면 우리 부모님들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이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더 많은 관심을 주시고요. 더 많은 사랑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원장 선생님 한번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원장 선생님 무대로 잠시 모시겠습니다. 우리 원장님이 아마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마지막 끝인사 겸 또 부탁할 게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원장님 큰 박수로 일단 네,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들 보시느라고 저는 눈에 안 들어오죠. 사회자님이 분명히 큰 박수로 맞이해달라고 부탁드렸는데요. 원장 이정란 다시 인사드립니다. 우후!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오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 하늘 아래에서 가장 행복한 공간이 되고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축복을 드렸는데 그런 시간 되셨나요? 네, 마치고 가시는 걸음에 우리 저 인생 네컷 사진기를 설치해 두었거든요. 문선초등학교 정문 앞쪽으로 가시면 있습니다. 꼭 찍고 1인 원아 1인당 1가정의 경품 모두 준비했습니다. 오늘 못 받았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가시는 걸음에 경품이랑 기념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로 1년 동안 준비했습니다. 우리 원장님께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가실 때 정문 쪽에 인생 네컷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참여하시고요. 오늘 다 못하시는 가족은, 혹여라도 못하는 가족은 다음에 유치원에서 행사를 따로 준비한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나가실 때 기념품과 경품 두 개가 있습니다. 꼭 좋은 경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부모님들 잠시만요. 부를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박수 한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지금 촬영하실 거죠? 이왕 촬영하는 거 플래시를 좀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모든 분들 촬영 안 하시는 분들도 전화기를 빼서 플래시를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콘서트의 마무리는 팬들의 소통하는 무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불빛 플래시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지금 절반도 플래시를 안 켜셨습니다. 선생님 준비됐을까요? 자, 준비, 준비. 음악 갈까요, 선생님? 네, 음악 가겠습니다.
우리는 마음껏 두둥실 두둥실 자유롭게 날 수 있는 하늘 운동장이 있어 행복해. 풀과 숲 한편에 피어난 꽃송이 매일매일 몰려오는 개미 친구 있어 행복해. 쑥쑥 자라고 싶은 나무 잎사귀 햇살 가득 선물한 햇님 있어 행복해. 나는 내가 있어 참 좋아. 함께 있어 정말 행복해. 서로서로 어울려서 좋아. 내가 있어 정말 행복해.
얘들아, 더 큰 목소리로 부르자. 시작. 화는 내지 말고. 흔들어 주세요.
아침에 눈 뜨면 내 뽀뽀해주는 엄마가 난 너무 좋아. 나는 엄마 생각하면 행복해져요. 괜시 기분 좋아요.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엄마. 하늘의 햇님에게 매일 말해요. 엄마를 평생도록 지켜줄게. 영원히 엄마 사랑해. 세상에 많은 기쁨이 있지만 나에겐 엄마 아빠가 기쁨이에요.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빠 아들 딸로 태어나고 싶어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아주 많이 사랑해요.
자, 부모님들 머리 위로 하트. 우리도 사랑해.
아빠 기다리다
조금만 더 크게.
아빠의 소리가 들리면 슬픈 것 같지요. 영원히 아빠 사랑해. 이 세상 누구보다 소중한 아빠. 하늘의 달님에게 매일 말해요. 아빠를 평생도록 지켜줄게. 영원히 아빠 사랑해. 내가 어른이 되면 날 위해 살아오신 엄마 아빠께 행복만 평생도록 드릴게요. 날 보고 웃어보세요.
웃어주세요.
세상에 어떤 행복보다도 소중한 행복은 엄마 아빠야. 언제나 건강하게 잘 클게요. 눈 감고 사랑합니다.
우리도 머리 위로 하트. 우리도 사랑해. 예, 마지막 하나만 하겠습니다. 햇살 1반 박수와 함성. 햇살 2반 박수와 함성. 튤립 1반 박수와 함성. 튤립 2반 박수와 함성. 새싹반은 갔죠? 새싹반 박수와 함성. 삼천포 유치원 전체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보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아이들은 어떻게 가방 챙겨서 어디로 가면 됩니까? 대기실 쪽으로.